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금일 시드 마무리 2768불. 근데 지금 포지션 들어간 상태여가지고 좀 변동되고 있는데 어쨌든 어제보다 한 700불 정도 늘렸습니다. 예. 오늘 이제 제가 <clears throat> 스톰을 지금 포지션을 들어가 있는 상태거든요. 스톰만 지금 계속 내림롱을 했고요. 제가 커뮤니티에도 오늘 아침에 올려드렸죠. 그러니까 오늘 아침 대비해서 한 5% 정도 이상 올랐는데 어쨌든 이 스톰 롱 추세가 아직도 끝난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저께 스톰은 이 오른쪽에서 큰 거래량이 터지는 봉이 나오기 전까지는 일단 보류하겠다고 했는데 어제 갑자기 이제 거래량 터진 봉이 나왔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때부터 계속 제가 롱을 받고 이거 한번 먹었고 여기서 또 떨어진 거 이렇게 먹었거든요. 예. 포지션 일부 들고 있는 거고 거의 뭐 전체죠. 거의 전체를 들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어쨌든 중간에 이쪽 여기 73에서 좀 익절하고 밑에서 또 잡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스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단은 봉 마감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일단은 상승 추세는 살아있긴 한데 이쪽에 좀 매물대들이 좀 두터워가지고 이 매물대를 좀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한 12시간 봉 마감 정도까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 12시간 봉 마감 정도까지는 봐야 될 것 같고 4시간, 3시, 1시간, 이제 1시간 봉이 1시간 봉 추세가 죽으면은 이제 안 되는데 이 추세가 죽어버리면은 좀 단기적으로 한번 이렇게 쓱 무너질 수가 있거든요. 근데 1시간 봉 추세가 유지되면은 한 번에 뚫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커뮤니티 올려드린 이제 이 일봉단이 이제 이 저항들이에요. 이 구간들에서는 이제 저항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좀 이제 단기적으로는 조심해야 되는 구간들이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날봉이 이렇게 꽉 찬 그 양봉이 나오길래 거의 꽉 찬 양봉이 나오길래 이렇게 살짝 테스트하고 이렇게 해서 지금 올라가려고 했으나 지금 여기 이 처음 매물대 이 저항들에 지금 막히고 있는 거거든요. 근데 어쨌든 최종적으로는 지금 이 주황색 구간을 한 번쯤 이렇게 가야 되지 않나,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이 주황색 구간들을 이제 결국에는 시도를 하지 않을까. 예, 한 번에 가든 이렇게 살짝 조정 주고 이렇게 가든. 예. 그래서 날봉 단위는 좀 그렇게 되고요. 어쨌든 상승 추세가 살아 있습니다. 제가 포지션을 계속 유지하고 있죠. 예, 스톰을. 비트코인 잠깐 보겠습니다. 비트코인도 어저께 제가 말씀드렸는데 상승 추세 전혀 이상 없다고만 말씀드렸고, 일단은 날봉 6시간. 근데 이제 여기서 만약에 이제 그러니까 이 구간을 좀 잘 해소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이제 한 번 더 이 고점 라인을 또 시도를 하긴 할 거거든요. 이 시도하는 과정에서 조금 뭐 예를 들어서 계속 또 고점을 못 넘기고 여기서 질질 끈다 시간을, 그러면은 한 차례 내렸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한 번에 가려면은 좀 빠르게 올려주는 게 좋겠고요. 예. 이 고점에 웬만하면 막히지 말고 그냥 쭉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비트가 신고가가 감에 맞춰서 스톰도 크게 한번 오를 수도 있겠죠. 예. 스톰이 별로 안 오른 줄 알았더니만 이게 저가 대비했을 때 거의 뭐 한 80% 정도 올랐더라고요. 예. 근데 어쨌든 제가 보는 목표가는 더 높기 때문에 우선은 좀 롱을 계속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스톰 말고는 사실 매매할 만한 코인이 오늘은 없는 것 같아요. 예, 스톰 계속 상승률 1위에 있고 거래량도 많이 붙어줬고 충분히 올라갈 근거도 있고 이렇게 됐기 때문에 스톰을 계속 롱을 홀딩을 하겠습니다. 추세 끝날 때까지. 예. 어쨌든 이렇게 되고 오늘은 이렇게 좀 간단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스톰이 어디까지 가는지 한번 지켜보시죠. 예, 제가 그 선 그어놓은 주황 라인 저 세 구간을 과연 갈 수 있을지. 일단 740을 먼저 한번 가졌으면 좋겠어요. 0.00740을 해서 한번 약간 익절할 겁니다. 예. 7475 구간에서. 예. 그 다음에 77 구간. 예. 77 구간이 좀 저항이 세거든요. 그 부분에서는 조금 비중을 많이 덜을 겁니다. 예. 어쨌든 이렇게 하고 또 특이사항 있으면은 제가 업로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즐거운 저녁 식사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